안녕하세요, Auto Line 시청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내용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차세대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바로 천궁 시스템의 2025년 최신 Overview입니다. 천궁은 오랜 시간 동안 한국의 하늘을 지키는 핵심 전력으로 성장해 왔으며, 최근에는 한 단계 더 진화한 블락 II와 향후 계획되는 블락 3 체계로 인해 세계적으로도 주목받는 미사일 방어 시스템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천궁의 탄생 배경부터 현재 2025년 기준의 최신 성능, 기술적 진전, 전략적 의미, 그리고 한국이 구축하고 있는 다층 방공망 속에서 천궁이 어떤 역할을 담당하는지까지 깊고 길게 풀어보려고 합니다. 천궁이라는 이름은 하늘의 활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 그 의미처럼 국가의 하늘을 지키는 가장 신속하고 날카로운 무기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오랫동안 주변국의 미사일 기술 고도화와 북한의 잦은 미사일 도발 속에서 스스로의 능력으로 공군력과 방공망을 강화해야 했고, 그 과정에서 탄생한 것이 바로 이 천궁 시스템입니다. 처음 천궁 II 개발될 당시에는 미국제 호크 미사일을 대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목표였습니다. 호크는 오랫동안 한국군의 대공 방어를 책임졌지만 기술적으로 노후화되었고 새로운 위협에 맞춰 성능 향상이 절실했기 때문에 국방부는 개발 방향을 명확히 설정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빠르고 정확하고 동시에 여러 목표물을 추적할 수 있는 첨단 방공 체계를 국산 기술로 확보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개발된 천궁 I는 항공기 요격에 최적화된 지대공 미사일로 다기능 능동전자주사식 레이더 AESA와 신속한 발사 요격 능력을 갖추어 2010년대 중반부터 대한민국 전역의 공군 방어망에 배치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천궁은 기존 호크보다 훨씬 빠르고 안정적인 요격 능력을 확보했고, 교전 통합 체계를 통해 레이더, 발사대, 미사일 캐니스터가 직결되는 효율적 구조를 기반으로 운영 효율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하지만 시대가 변하면서 단순한 항공기 요격만으로는 국가 안보를 지킬 수 없다는 판단이 내려졌습니다. 북한은 탄도미사일과 장거리 로켓, 초대형 방사포, 그리고 다양한 변칙 궤도로 날아오는 새로운 형태의 무기를 지속적으로 개발했습니다. 이 변화는 곧 기존 천궁 II의 한계를 드러내는 지점이 되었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개발된 것이 바로 천궁-II, 즉 M-SAM Block II입니다. 천궁 II는 한국의 첫 본격적인 탄도미사일 요격 미사일로 평가되며 한국형 패트리엇이라고 불릴 만큼 높은 기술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블락 II는 종말 단계 탄도탄 요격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기존보다 훨씬 높은 속도와 민첩성, 그리고 정교한 탐지 추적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다기능 레이더를 통해 다수의 위협을 동시에 탐지 추적하면서 각각의 표적을 독립적으로 요격할 수 있어 포화 공격 상황에서도 대응력이 뛰어납니다.
또한 360도 전방위 방어가 가능하며 표적 분류 및 구분 능력이 크게 향상되어 고속으로 접근하는 탄도미사일, 저고도로 침투하는 순항미사일, 고급 무인기 등 복합적인 위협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대응이 가능합니다. 발사체계 역시 빠르게 재장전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기 때문에 대규모 공격에도 장시간 대응할 수 있고, 발사대 한 대에 여러 발의 요격 미사일을 탑재해 운용 효율성도 높습니다. 천궁 III 요격 방식은 hit to kill 형태의 근접한 물리적 충돌 기반에 매우 가깝게 설계되어 있어 요격 정확도가 높은 편이며, 이는 한국의 방공 기술이 얼마나 정밀하게 발전했는지를 보여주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천궁 II는 2023년부터 본격적인 대량 배치가 시작되었고, 2025년 현재 한국 전역의 주요 군사시설, 전략시설, 국가 기반시설 등에 빠르게 배치되어 다층 방공망의 핵심 요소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현재 패트리엇 PAC-3, 천궁-2, L-SAM, 사드까지 연결되는 다단계 요격 체계를 구축해 나가는 중이며, 그중 천궁 II는 중거리 중고도 구간의 핵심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천궁 II가 이미 해외 각국으로부터 강력한 관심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 중동 국가를 중심으로 천궁 III 도입 계약이 빠르게 체결되었고, 수출 계약 규모는 이미 수조 원대에 도달했습니다. 이는 한국 방산 기술이 미국, 유럽 수준에 도달했음을 의미하며 천궁 III 해외 평가는 매우 긍정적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고성능 대비 가격 경쟁력이 뛰어나고 운용 유지비가 낮으며 실제 실전 배치를 통해 검증된 신뢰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세계 여러 국가가 이 시스템을 차세대 방공 체계 후보로 검토 중입니다. 이렇게 천궁 II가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는 가운데 한국은 이미 그 다음 단계인 천궁 3 개발을 본격화했습니다. 천궁 III는 현존하는 블락 II보다 훨씬 더 높은 요격 고도와 더 빠른 반응 속도, 장거리 탐지 능력을 갖춘 차세대 미사일입니다. 목표는 종말 단계보다 조금 더 높은 구간에서 탄도미사일을 요격하는 것으로 사실상 패트리엇과 사드 사이의 영역을 커버하는 국내 독자 미사일 방어 시스템으로 완성시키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천궁 III는 한국이 구축하는 다층 방공망의 중심축이 되며 한국의 독자적 MD 체계를 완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천궁 III는 개발 단계부터 해외 수요를 고려하여 설계되고 있다는 점도 중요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중거리 방공 체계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고 기존 러시아제 또는 중국제 무기 대신 국산 무기 체계를 찾는 흐름이 강화되고 있어 한국 방산 수출의 핵심 모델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국은 이미 K9 자주포, FA-50 경공격기, 잠수함, 전차 등 다양한 방산 장비를 세계 시장에 성공적으로 공급하고 있으며 천궁 II와 천궁 III 등 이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심지어 일부 국가는 패트리엇 시스템을 운용 중이면서도 천궁 II를 추가 도입하려 할 정도로 기술적 신뢰도가 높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천궁의 기술적 우수성뿐 아니라 전략적 가치도 매우 큽니다. 대한민국은 동북아시아에서 가장 복잡한 군사적 환경에 놓여있는 국가 중 하나이며, 북한뿐 아니라 주변국의 군사력 증강, 고도화된 미사일 개발, 신형 전투체계의 등장 등 다양한 위협에 놓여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한국은 자체 개발 방공망을 구축함으로써 군사적 자주성, 방위산업의 독립성, 그리고 전략 자율성을 동시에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천궁 II와 3는 이러한 국방 전략의 핵심을 이루고 있으며 한국 공군의 다층 방어 체계 중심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드론 공격, 미사일 공격, 극초음속 무기 등장 등 현대 전장의 패턴이 완전히 바뀌고 있는 상황에서 천궁 시스템은 미래전 대응 능력을 확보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를 기반으로 단순 방어를 넘어서 공격 징후 분석, 전략적 의사결정, 연합작전체계 구축까지 확장하며 종합적 군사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2025년 현재 천궁 미사일은 단순한 무기가 아닌 하나의 방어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으며 미래전 대비 능력을 명확히 보여주는 상징적인 무기입니다. 이처럼 천궁은 탄생부터 최신 버전에 이르기까지 대한민국 방위산업과 공군 전력의 성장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모델이며 앞으로도 한국의 하늘을 지키는 핵심 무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 Auto Line에서는 천궁 미사일의 역사, 성능, 전략적 가치, 그리고 미래 발전까지 가능한 한 상세하고 깊이 있게 다뤄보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대한민국의 기술력이 만든 이 방어 체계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발전할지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